안녕하세요. 이화정입니다. 이런 순간을 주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립니다. 이런 자리 있으면 가장 좋은 게요, 감사할 분들한테 감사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이 GL 시스템이 만들어준 리더거든요. 이 GL 시스템을, GL 그룹을 만들어주시고 GL 시스템을 만드는데 선두로 항상 애써주신 우리 임용진 배주영 사장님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11년 동안 큰 은타리에서 저를 항상 보호해주시는 우리 스폰서님들, 항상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 자식이 있으면 부모가 굉장히 용기를 내잖아요. 매나테크에서요, 파트너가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사랑을 좋아하는 대상자들이 있으니까요, 더 힘을 내게 되고요. 제 사업의 원동력이 파트너 사장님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존재 자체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는 매나테크 만나기 전에요, 1살, 4살 아이를 키우면서 자그마한 옷가게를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우연한 기회에 남편 옷사러 캘빈 클라인 갔다가 우리 추성호 사장님을 만나게 됐고요. 그 당시 매니저셨어요. 그때 매나테크 정보를 듣고 제가 먹게 됐습니다. 저도 많이 변했고요. 저희 언니들도 변하고요. 저희 친척 식구들, 저희 남편, 저희 가족이 모두 변하면서 사람들이 물밀듯이 사업이 진행되게 됐습니다. 그렇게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갑자기 변화가 생깁니다. 그로부터 한 1년 반 지나서요, 저희 남편이 일본 담당 주재원 지사장으로 발령을 받은 거예요. 그 당시 저는 골드 ED라는 직급으로 한 200만 원 정도 받는 직급이었습니다. 되게 고민스러웠습니다. 아이들도 어렸고 남편과 떨어져 있는 거는 상상을 못했었거든요.
근데 고민하고 있을 때 제가 배조 사장님한테 그냥 가볍게 말씀을 드렸어요. 사장님 어떡하죠? 그러니까 아, 그래 가야지. 남편하고 어떻게 떨어져 있어. <laughs> 그렇게 정말 그냥 언니처럼 얘기를 해주시는데 제가 너무 깜짝 놀랐는데요. 바로 다 밤에 전화 왔습니다. 이화정 사장, 나 이명진 사장님한테 혼났어. 가라 그랬다고. 그게 아니야. <laughs> 저는 그런 순수한 모습에도 제가 마음이 끌렸었는데요. 저희 남편은 누가 봐도 해외 지사장이고요. 저는 그냥 다단계하는 엄마입니다. 누가 봐도 나가는 게 맞았고요. 너무 축하한다는 얘기 많이 들었는데요. 저희 부부는 생각이 좀 달랐습니다. 저희 남편이 저에게 얘기해 준 거는 내가 지사장이어도 월급 사장이고 나한테도 수명이 있다. 근데 매나테크는 우리 일이 아니냐. 우리 조금 힘들더라도 떨어져 있으면서 각자 위치에서 열심히 해보자. 라는 저희 남편의 어떤 그 신뢰와 믿음이 저를 결단하게 했고요. 주엘그룹이 2016년도 8월에 독립을 했는데요. 저희 남편이 2016년 9월 1일 날 나가게 됩니다. 그때 제가 처음으로 제 스스로 이 고피디 위에 올라와서요. PD를 가겠다고 외쳤던 기억이 납니다. 그 당시 6만 점 PD였는데요. 결단을 했고 큰 대가 지불한 만큼 굉장히 간절하게 뛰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9월에 첫 6PD를 달성했습니다. 그거를 경험하면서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열심히 한번 해보자. 그래서 두 아이를 키우면서 열심히 사업을 진행했고요. 지난달에 제가 첫 골드 PD를 달성을 했는데요. 제가 올해 꿈이요, 소득으로 적었습니다. 2천만 원 소득을 제가 꿈으로 적었는데요. 골드 PD 소득과 올해 프로모션 일시불 소득을 합치면요, 2천만 원이 넘는 소득을 아마 9월 15일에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저한테 이런 꿈을 꾸게 해줬고 이 꿈을 이룰 수 있게 해줬던 건 저는 주엘그룹입니다. 저는 만약에 제가 나가지 않았더라면 저희 남편을 바라보면서 의존하면서 살았겠죠. 그래서 저희 남편이 만약에 경쟁사가 오거나 아니면 경제가 나빠져서 매출이 떨어지거나 아마 저희는 굉장히 불안했을 거고 그 불안이 고스란히 저희 남편 질병으로 왔을 겁니다. 굉장히 저희 가정은 피폐해졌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때 쉬운 선택을 하지 않고 어려운 선택이었지만 멀리 미래를 보면서 선택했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순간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주에 저희가 실버 여행을 가거든요. 로얄 패밀리가 되면은 저희가 1년에 한 번 여행을 가는데 저희 남편하고 너무 가고 싶어서 같이 가자고 했는데 저희 남편이 고민이 많더라고요. 회사를 오래 비워야 돼서. 회사 잘려도 좋으니까 오라고. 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에 옵니다. 같이 갑니다. <laughs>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건요, 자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앞으로 더 성장할 거고요. 이렇게 성장하고 성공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합니다. 어떻게 성공하셨어요? 도대체 노하우가 뭐예요? 전 노하우 없습니다. 그냥 여기서 하라는 대로 했습니다. 저는요, 창의력은 1도 없는데요, 시키는 건 잘합니다. 근데 반복적으로 꾸준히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센스가 길러지고요, 감각이 더 오릅니다. 그 창의력도 오르더라고요. 일의 핵심도 보이고요. 그냥 다이어리 쓰라면 썼고 월초 상담하라면 하고 그걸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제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모든 분들이 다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꿈을 이루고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열정과 헌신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내 열정, 내 헌신으로는 절대 되지 않더라고요. 성공하기 위해서 성공의 시스템 안에서 그 성공의 시스템에 원하는 열정과 헌신이 있어야 성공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시스템대로 하라는 대로 하면, 반복하면요, 누구나 성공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계속 성장할수록요, 많은 분들을 섬기게 됩니다. 행복하기도 한데요, 책임감도 따릅니다. 그러면서 어깨도 무겁고요, 제 스스로한테 경계할 것도 생각을 하게 됩니다. 비전이 있는 사람은 목소리는 크지만 친절합니다. 그런데 비즈니스 열심히 하다 보면 감사도 절하되고 감동도 절하되는 순간이 오고요. 내 1%의 공헌, 내 신화에 빠져서 뭔가 목소리는 낮아지면서 조교처럼 변하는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 의식을 깨워준 거는 돈독이었습니다. 아침에 배주원 사장님이 진행해주는 미라클 돈독, 또 팀과 하는 줌돈독을 통해서 제 의식이 계속 깨어졌고요. 겸손한 리더, 친절한 리더, 그리고 모범으로 보여주는 그런 리더가 되도록 저를 이끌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온유하고 겸손하고 많은 분들을 섬기고 그리고 친절하고 삶으로 보여주는 그런 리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진정으로 성장하고 행복해질 수 있도록요, 저도 이 시스템에 여러분들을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보통 이렇게 스피치 할 때 눈물이 나야 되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 말 진짜 잘한다. 왜냐면 여러분 진짜 애 많이 먹였던 파트너예요. 건 1년을 PD가 되고도 강의만 맡겨주면 도망가고 하루 전날 뻥크 내고 그럴 때마다 진짜 저희 두 부부가 쟤 어떡하지? 라는 돈만 받으려고 그러네? 이러고 <laughs> 정말 이 마이크 공포증에 있었던 사람이었거든요. 안 믿어지시잖아요. 정말 우리 그룹의 시스템과 꿈과 의지 이것만 있다라면 해낸다라는 걸 믿고요. 무엇보다 그 어린 아들, 딸 혼자 남편도 없이 그 어린 아이들을 밤늦게 뭐 애들끼리 둘 때도 많았고 참 마음 아픈 시간들 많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의 정말 역사를 다시 쓰게 될 멋진 네트워커로 성장하고 있는 우리 이화정 사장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